안녕하세요, 임반장입니다. 자, 휴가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휴가가 끝난 뒤에는 우리 이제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되죠. 자, 오늘은 쿠팡 광고에 대해서 기초적인 부분부터 새로 생긴 AI 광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매출 최적화, 수동 키워드 광고에 대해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쿠팡 윙에 접속을 하시면은 처음에 이런 화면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광고 센터라고 있어요. 누르면은 새로운 페이지가 열리거든요. 이게 좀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면 이런 페이지가 열립니다. 여기서 광고 만들기라는 데가 있죠. 광고 만들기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AI 스마트 광고라는 게 지금 최근에 생긴 건데 이건 무엇이냐, 한번 눌러볼게요. 이게 내가 올린 상품을 알아서 AI가 자동적으로 노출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이제 일 예산이나 이런 건 똑같고, 목표 광고 수익률은 매출 최적화에도 다 있는 내용이니까 보통 300% 정도, 350% 정도 처음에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올린 상품을 모두 다 알아서 AI가 돌리기 때문에 여기서 특정 상품 제외하기라는 게 있으셔가지고 이걸 누르셔가지고 광고를 하면 안 되는 물건들을 빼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름이니까 겨울 상품을 올렸던 분들은 겨울 상품을 빼주시면 되고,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데 제외를 안 시켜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 AI가 자동적으로 요즘 많이 찾는 트렌드나 키워드에 노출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제외는 안 하셔도 되고요. 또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쿠팡 외부 채널 있잖아요. 뉴스를 본다던가 이런 부분에서 쿠팡 배너 광고 이런 게 많이 뜨잖아요. 이런 데 저희 제품이 노출이 되는 겁니다. 이건 켜주시는 게 좋아요. 켜주시는 게 좋더라고요. 캠페인 중지 기능이라는 거는 ROAS가 몇 프로 미만일 때 꺼진다 이런 건데 크게 의미 없고, 제외 키워드도 지금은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자, 요약을 하자면은 이 AI 광고는 내가 올린 많은 상품들 중에서 고객한테 최근 관심도가 많이 있고 인기가 많은 상품 비중을 자동으로 늘려서 광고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여러 가지 이런 카테고리에 물건을 한 20, 30개 올렸다고 치면은 이 중에서 시즌성 제품이나 최근 고객 트렌드, 검색을 많이 하는 그런 키워드를 자동으로 AI가 선정을 해서 그 상품 위주로 광고를 해주는 겁니다. 제가 이 광고를 한 2주, 3주 정도 돌려봤을 때 ROAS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처음에 400%, 500%까지도 갔다가 점차 내려오긴 했지만 그렇게 광고비를 소진해서 손해를 볼 정도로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단점은 뭐냐? 이게 한두 가지 상품에 집중적으로 광고비가 소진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상품들 판매 건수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렇기 때문에 수동 등록으로 위탁이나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직접 사입을 하셔가지고 로켓이나 윙으로 이렇게 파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한테는 품목이 한두 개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 가지 품목을 수입해서 파시는 분들한테는 한두 가지 품목만 주구장창 팔리고 나머지는 재고는 안 빠져요. 악성 재고가 될 확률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사입 계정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광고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광고는 기존에 있던 광고들이죠. 매출 성장에 도움을 주는 매출 최적화 수동 키워드 눌러보시면은 자, 위에 상단은 뭐 다 똑같습니다. 캠페인 이름 적어주시면 되고, 뭐 날짜 적어주시는 분도 있는데 내가 구분하기 편하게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적어주시고, 하루 예산은 뭐 기본 3만원이니까 3만원 시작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광고 그룹도 편하게 그냥 적어주시면 되고, 나만 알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 뭐 내가 가전제품을 판다고 치면 여기다 가전제품이라고 그냥 가전도 종류가 많잖아요. 생활가전 이렇게 적어주시고, 여기 안에서 내가 광고를 뭘 할 건지, 냉장고를 판다고 하면 냉장고를 써주시면 되고, 여기다도 광고 그룹은 뭐 냉장고인데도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냉장고 차량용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알기만 편하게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수동 상품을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내가 올린 상품 중에 냉장고가 있으면 냉장고 쳐서, 저는 뭐 냉장고 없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해서 올려주시면 되고, 상품 효율 지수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건 나중에 상품 판매량이 좀 일어나면은 자동으로 상품 하나만 체크가 돼 있어도 만땅으로 차니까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수동 키워드랑 이제 매출 최적화 광고는 자동 운영이냐 직접 운영이냐 이 차이인데, 처음에는 자동 운영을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게 편하더라고요. 계속 해보니까. 목표 광고 350% 잡으시면 되고, 네, 나머지 밑에는 동일하니까 처음에 하실 때는 뭐 외부 채널도 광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 게 좋죠. 하나라도 더 팔아야 되니까. 자, 매출 최적화 광고를 요약을 하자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쿠팡의 기본은 뭐 매출 최적화 이런 광고를 2주일 정도 돌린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키워드를 뽑아가지고 수동 키워드로 전환해 주는 거, 이제 ROAS를 높여가는 기본 루트잖아 이게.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연관 키워드 범위가 활용도가 넓은 그런 상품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매출 최적화로 효율이 안 나옵니다. 제가 해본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가방을 판다고 했는데 매출 최적화를 돌린다? 그럼 가방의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한도 끝도 없죠, 가방에. 나는 등산 가방을 팔고 싶어서 등산 가방을 올렸는데 이걸 매출 최적화로 돌리다 보면은 등산 가방을 가진 키워드에만 노출이 되는 게 아니고 가방 관련된 제품에 대해서는 다 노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아이템 스카우트나 판다랭크 이런 키워드, 연관 키워드 뽑아주는 데서 검색을 해보셔서 연관 키워드를 봤을 때 이 상품의 활용도가 너무 다양해지는 그런 상품들은 매출 최적화로 효과가 안 나와요. 가방도 그렇고, 이게 정말 오늘 영상 중에 제일 중요한 말인데, 예를 들어서 제가 가방을 지금 판다고 예시를 들면은 이 가방에 대해서는 뭐 책가방도 있고 등산 가방도 있고 여자 핸드백이 될 수도 있고 백팩, 뭐 노트북, 그러니까 가방의 종류가 엄청 많고 활용도가 다 틀리단 말이에요. 이런 걸로는 매출 최적화 광고를 돌리면은 효율이 많이 안 나옵니다. 좀 이해를 이걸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예를 들어 자전거를 한번 또 볼게요. 자전거를 그냥 내가 판다고 올렸을 때 앞에 뭐 자전거가 들어가겠죠. MTB 자전거든 무슨 자전거든. 이거를 돌렸을 때는 AI 광고는 일단 이 자전거라는 키워드를 인식을 해서 자전거와 관련된 키워드에 다 노출을 시킨다는 거죠. 근데 이런 자전거도 보시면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연관 키워드를 보시면은 헬스 자전거, 산악 자전거, 여성 자전거 뭐 이런 게 MTB 자전거, 이게 활용도가 다 틀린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헬스 자전거, 헬스 사이클을 살렸던 사람이 산악 자전거를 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쓸데없는데 낭비되는 키워드들이 많다는 거죠. 낭비되는 광고비들이. 한 번 더 예를 드려볼게요. 자, 의자.
의자를 봤어요. 나는 어떤 의자를 팔겠죠. 내가 뭐 사무용 의자를 팔든 간에. 근데 AI는 의자라는 키워드를 잡아서 다 의자랑 관련된 키워드에 다 노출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테이블 의자, 고급 의자, 플라스틱 의자, 캠핑 의자, 카페 의자, 이런 의자 종류가 엄청 많은 거, 활용도가 너무 다방면인 것들은 매출 최적화로 그렇게 ROAS가 안 나옵니다. 그런데 매출 최적화로도 노출이 많이 되는 그런 키워드들은 뭐냐? 예를 들면 스탠드. 스탠드가 이제 조명이잖아요. 이런 거를 우리가 뭐 구매대행이나 위탁으로 팔 때 보시면은 불 들어오는 스탠드가 많이 써봐요. 거실, 침실, 뭐 독서 스탠드, 그렇죠? 활용도가 한정적입니다. 이 정도밖에 안 쓰잖아요. 이런 키워드에서는 노출이 되면은 효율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탁상 스탠드를 치시는 분들이 독서 스탠드를 보실 수도 있고 이렇게 연관이 돼 있는데, 아까 뭐 자전거나 이런 거는 활용도가 완전히 틀리다. 예를 들면 텐트를 검색했을 때 텐트도 차박 텐트, 뭐 자동 텐트, 원터치 텐트, 뭐 4, 5인용 텐트 이런 거를 사시려는 분들은 제품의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4인용 텐트를 사려던 사람이 6인용 텐트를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좀 이해를 하시면은 되게 광고 효율을 잘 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자가 핸드백을 사려고 했다가 백팩을 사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완전히 틀리니까. 아까 뭐 헬스 자전거를 집에서 운동하기 위해서 사이클을 검색했던 사람이 갑자기 산악 자전거 이런 거는 거의 판매로 안 이루어지니까 광고비로 낭비되는 키워드들이 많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다시 텐트로 돌아와서 보시면은 자동 텐트나 6인용 텐트를 사려는 사람이 모기장 텐트를 광고에 떴다면은 이걸 한번 보고도 살 수도 있는 거예요. 활용도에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이해를 하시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텐데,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뭐 구독자도 많이 없기 때문에 <laughs> 영상을 보통 길게 안 찍습니다. 한 5분 전후로 찍는데 오늘 지금 제가 광고 얘기하다 <laughs> 보니까 흥분해서 말이 좀 길어졌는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 이제 수동 키워드를 넣는 상품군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거 뭐 가방이나 이런 그 활용도가 너무 다방면인 것들은 수동 키워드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이랑 광고 보고서 봐가지고 키워드 추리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